엄마 비켜. 엄마 다친다. 잠깐만. 저거 좀 닦게. 아, 저거 좀 닦게. 어우, 어제 밤부터 이거 하고 있었더니 팔이 안 움직인다.
이걸 혼자 다 하신 거예요?
예. 아, 뭐 이 정도 밥 먹듯이 하는데요. 그러니까. 아, 떨어져! 떨어져! 아우, 야, 들어! 들고 있거든! 매일 너를 사랑하는데 그리워하는.
메추리 일단 깔아놔야 되지.
어, 깔아.
밑에 다 집어넣어.
물이 좀 푹 빠진 것 같기도 하고.
다 어디 들어붙어 빠졌네.
야, 이 정도면 빠졌어. 야, 너무 맛있겠다.
애기네, 애기.
어, 애기야. 아니에요.
다 했지 말고 잠깐만.
됐어?
일단은 시식부터 한번 해보자.
예.
자, 하나씩.
응, 뭐.
자요. 마셔보세요.
음, 맛있다.
잠깐.
배추도 잘 절여졌다.
맛있어요.
응.
배추가 이거 해남 배추가 좋아요.
제가 어제 절였어요.
맛있다.
야, 여기다 무채 넣는다더니.
응, 됐어.
안 해?
응? 어?
응? 무채 넣을 거야?
무채랑 갓이랑 뭐, 갓하고 어제 뭐
무채하고 뭐였노? 저거
그 쪽파, 쪽파.
쪽파하고.
어떻게 할까?
응, 됐어. 그냥 깔끔하게 먹자.
아, 그만 먹자.
어휴. 자, 양념 좀 부으세요. 갓 진짜 크다.
아, 요거도 맛있겠네.
힐리리 개굴개굴 갓이다.
Say ho.
아, 싫어.
Say ho. Say ho. Oh my 갓김치?
아직도. 자, 요거 묻혀봐.
끝이 없네.
아이 뭐.
넣어놔라.
뭘로?
파김치를 좀 넣어놔라고. 그래가 찢어 먹고 하면 맛있거든.
예. 나랑 결혼해줄래?
알콩달콩 애기 낳고.
맞아. 이제 넣을까요?
예.
됐습니까?
됐고, 잠깐만.
응.
요다가 요 고추장을 좀.
여기다 요 고추장을 좀 덮어.
야! 많다.
덜어내, 덜어내.
성질을 부리고 있어.
아, 진짜.
나
이 아줌마 죽도시장에서 본 것 같아.
자, 안 된다, 안 돼! 남는 거 없다.
운다! 좀만 더 주소!
안 돼, 안 돼. 울어도 안 돼.
에이, 좀 모지네, 모져.
안 돼, 안 돼.
5개만 더 열고 여기다가.
안 돼, 남는 거 없다. 안 된다. 다 했다, 마.
언니.
있어봐. 자, 세 개. 됐다, 안 돼. 손가락 칵 그냥.
해도 너 손가락 사건 모르나?
아따, 진짜.
운다, 운다. 두 개 더 줘라, 빨리.
먹고 떨어져, 먹고 떨어져. 다시 오지 마라.
내가 우리 엄마만 살아있어도 내가 다 책임.
돈 내고 가, 돈 내고 가. 현금으로 내고 가.
한 통 더 사러 갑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내 안 할라 했는데요.
아니, 아, 또 맛은 있지, 우리 집이.
내가 욕하는 할매가 반찬이 밥이 왜 그리 맛있는가 싶었더만은요 이해가 가요.
아, 그치, 그치.
응. 근데 생김새보다 되게 터프하네 얘.
아이, 그라모.
못된 게 아니고.
야, 많이 준다, 이봐라.
근데 그거를 이거다가 갈라가 엿부려야 되는 거 아닌겨?
아니야, 아니야. 넘쳐, 이거 봐. 이거 넘쳤다.
꼭꼭꼭꼭 좀 이거 뻣뻣하게 써가 있다니까.
추가요.
어?
저요, 저 알죠?
이 아줌마 아까 그 아줌마인데.
먹고 떨어져. 다시 오지 마라.
요. 아유.
아이, 진짜.
커피 쏟는다. 오늘 장사 벌써 끝났네.
아, 오늘 막 다 팔았다. 손 털어.